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남겨볼 거야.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아우, 큰일 났다. 오늘 밤샜더니 피곤하다. 살려다오. 원래 이렇게 피곤한 날엔 띠아 하면 안 되는데. 피곤할 땐 어떤 험체가 좋냐고? 피곤할 땐 쉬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피곤할 땐 게임을 하지 말고 쉬십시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띠아 스킨?
작업 중이야. 조금 응용해볼까?
어...
이 색이 좋겠어. 던질게.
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띠아 스킨은 저는
이번엔 넓게. 조금 응용해볼까?
기본 스킨 포함되나요? 전 기본 스킨이긴 한데.
도장 찍듯이. 제발 맞아줘.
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피하지 말아줘. 어서 와. 라고 말해도 되겠지? 이 색이 좋겠어. 감사합니다. 지나갑니다. 온 세상을 엄청 아팠겠다. 이 색이 좋겠어.
이거지.
이 색이 좋겠어.
어, 곰 먹힌 거 아니냐? 곰 안 먹었네?
저리 가요. 이 색이 좋겠어.
곰 내꺼, 까마귀 내꺼, 킬 내꺼.
저리 가요. 이 색이 좋겠어. 던질게. 빠르게. 던질게. 우와, 멋지다. 미안. 피하지 마.
칼! 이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여기 벽이 뚫려있네?
일어나. 이 색이 좋겠어.
어? 이건 죽었다.
빠르게. 도장 찍듯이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넓게.
어, 이건 갔다, 이건 갔다, 이건 갔다, 이건 갔다.
이 색이 좋겠어.
아!
안 돼.
이번 판은 너무 저거 했다. 아니, 야, 나 여기 뚫려있는 걸 왜 몰랐지? 아씨. 나 당연히 루크가 이렇게 무빙 칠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뚫려 있었네.
내 응원이 통한 걸까? 음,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냥 뭉쳐서 빼서.
어서 와! 라고 말해도 되겠지? 어서 와! 라고 말해도 되겠지? 기다리고 있었어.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미치게.
이 색 기다리고 있었어. 좋겠어.
나이스. 더레드가 옛날 신라면 맛.
장 찍듯이.
얘 바보 됐는데?
손을 이 색이네. 이 색이 조금 응용해볼까? 우리가 이긴 거지.
어어어어.
내 응원이 통한 걸까? 우와, 멋지다.
마무리해!
어, 미안.
그렇지. 음.
원했는데.
사람 있네?
도장 찍.
이러면 잡았나?
이 좋겠어.
잡았. 얘도 잡았고.
이 색이 좋겠어.
그러면은 얘도 잡았고. 이지.
긴장되는 건 똑같구나. 이 모든 순간을 그림으로 남길 거야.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내가 또 이겼는데 너네? 너네 이 대일 가능해? <laughs> 지지. 왜 그랬어 너네? 아니 나 말고 아이솔이나 프리아를 노렸어야지.
우리가 해냈어. 뿌듯해.
아우 뿌듯해. 캐리. 방금 전에요? 그러게요. 왜 침착했지? 평소 같으면 크악 하면서 이슈트반 궁 맞고 반피나가치로 살려주세요 하면서 죽었을 텐데. 아 벌써 미스릴 간다. 안 되는데. 나 벌써 미스릴 가면 안 돼. 그럼 나 얀 못해. 야 근데 이제 얼음 저거 못 만드네? 얼음으로 뭐 아무것도 안 돼?
네온 사인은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.
뭐야 이거. 사과사탕이 갑자기 가방에 없지 않았나?
이 색이 좋겠어.
먹어지네 심지어? 왜 깜짝이야.
조금 응용해볼까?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다시 가야지. 왜 도망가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픽셀마다 다른 느낌? 이 색이 좋겠어.
아싸 폰 먹었다.
이 색이 좋겠어.
이 색이 좋겠어.
너는 나 이길 수 있어? 이 대 일인데?
좋겠어.
너희가 감히 나를?
기다리고 있었어. 도장 찍듯이. 음, 엄청 아팠겠다.
<laughs> 너희들이 나를?
괴롭히고 싶진 않았는데 제일 어려운 것 같아.
존중해라잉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이러면 침묵 걸려서 살 수가 없는 구조인데 다른 팀이 와서
이 색이 우리가 이긴 거지. 그, 아, 아니야. 제발 맞아줘. 마무리.
뭐야 얘는.
이 색이
어, 왜 블링크 안 나갔어 방금? 블링크가 안 나가요.
우리가 이긴 거지.
내가 먹을까?
이 색이 내 응원이 통한 걸까?
오오오오.
이 색이 좋겠어.
오, 좀 세네?
이 색이 좋겠어. 여긴 이렇게, 저긴 저렇게. 지나갑니다.
근데 너네 합이 안 맞는다 야.
이 색이 우와, 멋지다. 어, 미안. 이 색이 좋겠어.
얀 조심해야겠는데.
던질듯이 던질게. 이 색이 좋겠어.
음, 절대 거리 안 줄 거야.
이 색이 좋겠어. 아니야. 이 색이 좋겠어. 제발 맞아줘.
오, 얀님 너무 잘하는데요?
이 색이 좋겠어.
먹자 그냥. 더 쫓아봐야 그림이 안 좋아질 것 같아. 내꺼. <laughs> 어이 국어야 정신 나갔어.
이 색이 좋겠어.
빰빰빰빰빰 컷.
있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나한테 공을 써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작업 전에 체크는 필수야. 이 색이 좋겠어.
음,
제발 맞아줘.
이러면 좀 이길만한데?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야!
이 색이 좋겠어.
그걸 끌고 가면 좀 곤란한데?
제발 맞아줘.
아,
승부욕이 뭔지 알 것 같아.
아 이걸 딱 끌고 가네. 아 <laughs> 진짜 안돼. 이걸 싹 끌고 가. 이래서 밀치는 애들이랑 띠아는 진짜 안 어울려. 방금 전에 강 잡는 자리였는데. 에잉. 아쉽네.